자 오늘의 학습 내용은 bl br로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1 3개 단어이고요. 재생 목록 사닉스 b를 클릭해서 들으시면 편합니다. 자 그래서 bl은 이렇게 불로 이렇게 발음이 돼요. 불불불 불, 불. 그래서 불 블랙 자 C는 키읔이라고 했습니다. 키읔 아이고 잠시만 자 다시 자 C는 키읔 K도 키읔 그래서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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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블랙 c r o w s 먹구름 뜻입니다. b l a n 자, ank는 이음이라고 했어요. 이음 그래서 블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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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 있는 그래서 b l a 스페이스 하면은 빈칸이란 뜻이에요. s 랭크 스페이스. 빈칸. 블랭크. a 로 우. 자, W가 맨 뒤에 나오면 우발음이라 e s 죠 그래서 s 로우 c 로우 불다. 바람이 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low, hard 하면, 세게 불다. 여기서 hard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이세게라는 뜻이에요. blow, hard. 불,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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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blue sky, 푸른 하늘. 자 스카이는 하늘이죠. 스카이는 하늘. 블루. 이제는 B-R로 발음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블, 블, 블 이런 소리가 날 거고요. 브 d 드 브래드, 브래드, 브래드. R 발음은 혀가 입천장에 닿지 않아요. bread, bread. bread가 아니라 bread, bread. 빵. 어, 예문도 이것도 좀 잘못했어요. bread, 빵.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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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그래서 break. 이렇게 해도 되고, break 이렇게도 해말을 됩니다. 짧게는 break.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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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무엇을 깨다. 그래서 break t h window, 창문을 깨다. window가 창문이죠. break, break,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아침 식사. have breakfast. have가 먹다란 뜻이에요. breakfast, breakfast. bridgie, b r i d g e b r i d g e 다리란 뜻이에요. build a b r i d g e 브릿지가 건설하다는 뜻이에요. 여기 색깔이 좀 잘못됐네요. 빌드가 무엇을 건설하다. 비단어 배울 때 기억나요? 빌드, 무엇을 짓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빌드 브릿지 하면 다리를 건설하다. 브릿지는 다리란 뜻이고요 색깔이 잘못됐습니다 브릿지. 브라이트. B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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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ght 이렇게 짧게 말해도 되고요. Bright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밝은. Bright, bright, 밝은 빛. 그래서 빛이 밝으면 어떤나요 우리가 눈이 부시죠. 네. Bright, bright. Who bring 자, ng는 이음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음. 그래서 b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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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가져오다. Bring me a, a glass of water. 자, a glass of water라는 것은 물한 잔이에요. 그래서 나한테 물한잔 가져다 줘. bring me a glass of water. bring me a glass of water. water, water. 다 좋습니다. bring. brother, brother, brother. 남자 형제. he's my brother. 그는 나의 뭐 형, 동생, 오빠 다 돼요. He's my brother. 그래서 형이면 형도 brother. 남자 동생도 brother. 오빠도 brother. 그래서 brother는 남자 형제를 가리키는 단어예요. brother. 브라 운. 자 W는 우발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N은 니은 이고요 그래서 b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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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의 그게 갈색이란 단어에요 갈색 brown 그래서 brown eyes eyes는 눈이죠 눈 그래서 갈색 눈 브러-쉬 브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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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러치 자 브러쉬는 솔이란 뜻입니다 솔 그래서 투스 브러쉬 하면은 칫솔이에요 원래 그 투스가 치아잖아요 치아 어 치아 그래서 투스 브러쉬 하면 칫솔 브러쉬 브러쉬 자 이제 단어를 정리해 볼게요 블랙 블랙 검은 블랭크 블랭크 비어있는 블로우 블로우 불다 블루 블루 파란 브래드 브래드 빵, 브레이크, 브레이크, 무엇을 깨다, 브렉퍼스트, 브렉퍼스트, 아침 피자, 브리지, 브리지, 다리, 브라이트, 브라이트, 밝은, 브린. bring 가져오다 brother brother 남자 형제 brown brown 갈색의 brush brush 솔자 이렇게 해서 불, 불, 이렇게 BL과 BR 발음을 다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두 종류의 단어를 헷갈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연습하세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